좌표 평면 위에 한 점 x, y에서 세 점, 뭐 이런 점들이 있대요. 이것 중 한 점으로 이동하는 것을 점프라고 한대요. 자, 그림 살짝 그려볼까? 좌표 평면이 있는데 어떤 점 x, y란 점이 있어. 근데 x 플러스 일, y란 점은 x축으로 한 칸만큼 옮겨간 점이네요. 또 x, y 플러스 일이란 점은 y축 방향으로 한 칸만큼 옮겨간 점이야. 이게 x, y 플러스 일이야. 그 다음 x 플러스 일, y 플러스 일은 이런 식으로 점이 찍히게 되겠죠. 그래서 x, y에서 이쪽으로 가든지 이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쪽 대각선으로 가든지 이렇게 가는 것을 점프라고 한대요. 상황 파악을 하고요. 자, 문제 또 읽어보자. 점프를 반복하여 점 영, 영에서 사, 삼까지 이동하는 모든 경우 중에서 임의로 한 경우를 선택을 할 때 나오는 점프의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재요. 그때 다음은 확률 변수 x의 평균 이엑스를 구하는 과정이래요. 자, 지금 문제 보니까 영, 에서 사, 삼까지 움직이고 있대요. 자, 영, 일, 이, 삼, 사. 그림을 한번 살짝 그려보자. 일, 이, 삼. 영, 영이란 점에서 출발을 해서요. 사, 삼이면 여기쯤에 있어요. 사, 삼. 자, 여기까지. 자, 가로로 가든지 세로로 가든지 대각선으로 가든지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해서 점프를 해서 사, 삼까지 갈 때 확률 변수 x가 뭐냐면 점프의 횟수야. 이렇게 문제에서 확률 변수가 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 x는 점프한 횟수. 자, 그럼 봅시다. 이제 문제 읽어볼게요. 점프를 반복하여 영, 영에서 사, 삼까지 이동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n이라고 하자. 어, 경우의 수가 n이야. n은 경우의 수. 자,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 중 가장 작은 값을 k라고 하면 k는 얼마일까요? 점프를 제일 조금 하면은 조금 해서 사, 삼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최대한 빨리 가려면, 자, 얘를 뭐 얘를 하나만 들어볼게. 자, 점프를 제일 조금만 해서 가려면 일단 빨리 대각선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가고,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최소 네 번은 움직여야겠다. 대각선만으로는 한 방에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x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값 중 가장 작은 값은 k야. 그죠? 그래서 어, k가, k가 사라, k가 사야. 사라는 거 알았어. 그리고 가장 큰 값은 k 더하기 삼인데 그건 어떻게 간 걸까? 최대한 많이 가려면 대각선 방향으로 안 가면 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으로 가보면은 이게 일곱 번까지 갈 수 있겠네. 그래서 k 더하기 삼은 이제 칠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k가 사였으니까 당연히 칠이겠지. 자, 이렇게 k 값 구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해봅시다. x가 k, 즉 사가 될 확률인 거죠. 사가 될 확률은 음, 봅시다. 사, 삼까지 이동하는 전체 경우의 수가, 자, 이, 이게 이렇게 한 거야. 그 x가 이제 사가 될 확률을 구한 건데, 사가 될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가 뭔지 몰라. n가지라고 했어. n분의, 자, 여기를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세 번을 가고 그 다음 가로 방향으로 한 번 가야지 네 번 만에 이 영, 영에서 사, 삼에 도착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경우의 수 문제네요. 자, 그럼 이렇, 이런 식으로 가는 방법은 이 화살표, 대각선 화살표 세 개랑 가로 화살표 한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 그럼 다 다르게 보면 사 factorial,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한 사 factorial인데 얘랑 얘랑 얘가 다 똑같으니까 같은 것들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중복되니까 이렇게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한 게 n분의 사가 된 거죠. 그게 첫 번째 값이에요. 요거 요거. 그런 식으로 지금 k 더하기 일, k 더하기 이, k 더하기 삼을 다 구하고 있네요. 다 구해봐야겠네. 한번 다 해볼까? X가 오가 될 확률은 다섯 번 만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지 갈까? 어, 뭐 예를 들면 대각선으로 두 번 가고 오른 그 대각선 세 번 가버리면 안 되고 두 번만 가고 가로 방향으로 두 번, 세로 방향으로 한 번 이렇게 가면 될 거야. 대각선으로 두 번, 가로 방향으로 두 번, 세로 방향으로 한 번 이렇게 가주면 다섯 번 만에 가게 돼요. 그러면 어, 전체 경우수는 n이고 얘네들 이거 이런 식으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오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이 factorial 가지. 그래서 n분의, 자, 오 factorial이 백이십이고요. 이 factorial 두 개 곱하면 사니까 삼십까지네요. 그래서 요 두 번째 K 나온 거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한 번 더 하는 거죠. X가 육이 될 확률은, 자, n분의, 자, 여섯 번 만에 가려면 대각선 방향으로 한 번만 가고요. 한 번, 가로 방향으로 세 번 가고 위로 두 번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로 방향, 대각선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세 번, 위로 한 번. 아니지, 두 번 가야지. 자, 그래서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육 factorial 나누기 요거 세 개 같고 요거 두 개 같으니까 삼 factorial, 이 factorial 같이. 자, 육 factorial은 칠백이십이고요. 삼 factorial이 육이죠. 이 factorial은 이예요. 그러니까 십이분의 칠백이십 계산해주면 어, 육십이네. 육십. 육십까지. n분의 육십. 그래서 나에 들어갈 거는 육십입니다. 자, 여기 이 부분은 이거 경우의 수 문제네. 경우의 수 문제. 이게 통계만 나온 게 아니라 경우의 수랑 결합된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도 뭐 그런 식으로, 마지막은 이제 이런 식으로 가로로 네 번, 세로로 세 번 가는 경우죠. 그렇게 구한 게 n분의 삼십오래요. 자, 그래서 이, 이 확률들을 다 구했네. 그럼 확률들의 합은 일이어야 되거든?
그지? 음, 그래서 이걸로부터 n값을 구하고 있네요. 자, 확률들의 합. 자, n분의 사, n분의 삼십, n분의 육십, n분의 삼십오. 이게 확률들의 합인데 모든 확률들의 합은 일인 걸 아니까, 자, 여기서 계산하면 어, 이거 얼마니? 구십, 백이십오, n분의 백이십구네. n분의 백이십구가 일이 돼야 되니까 n이 백이십구였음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가나다 구했다. 가는 사, 나는 육십, n, 다는 백이십구. 자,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답은 다 나왔어. 답은 얼마지? 음, 이렇게 나오면 백팔십구에다 백구십삼, 이 번이 정답이네요. 이렇게 구하면 되고요. 그냥 마지막까지 한번 평균 구하는 거 한번 해보자. 자, 확률 변수 x값 점프하는 횟수는 제일 작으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까지 가능하고, 그때 n이 백이십구였죠. 백이십구분의 아까 사가 나올 확률이 n분의 사였죠. 사, 삼십, 육십, 삼십오. 사, 삼십, 육십, 삼십오. 이런 식으로 표가 만들어질 거니까 여기서 이제 평균을 구하면 되겠죠. 그, 그걸 이제 식으로 써놓은 거야. 그럼 백이십구분의 십육, 그 다음 오, 삼, 십오, 백오십, 육십육에 삼십육, 삼백육십에다가 어, 오칠에 삼십오, 칠, 삼, 삼칠에 이십일, 이백사십오인가? 이렇게 해서 계산하니까 백이십구분의 얼마니? 아, 뭐 계산할 필요 없는데 그래도 해보자. 육백오고 이렇게 계산하면은 백육십육, 그래서 일, 칠, 칠백칠십일. 자, 삼으로 약분되나 보네요. 삼, 사십이, 삼, 삼은 구, 삼, 이, 육, 삼, 육, 십팔, 삼, 오, 십오, 삼, 칠에 이십일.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자, 문제가 이제 수능, 작년 수능 문제였는데, <clears throat> 이천십칠 수능 문제였는데, 어, 일단은 문제는 이제 보면 먼저 확률 변수가 무엇인지 파악을 해야 돼요. 확률 변수 파악하는 게 제일 먼저 선행돼야 돼. 여기서는 확률 변수 x가 점프한 횟수라고 했다고. 그래서 이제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되니까 확률 분포표를 작성하기 위해서 조사하는 게 뭐냐면 가능한 모든 x값, 가능한 x의 값들, 확률 변수 값들 다 조사하죠. 그거 조사하는 게 이제 k값 구한 거였어. 그래서 사, 오, 육, 칠이 되는 거를 처음에 초반에 확인했었죠. k값 갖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때 확률값 조사해야지. 확률. 확률은 어떻게 구해? 전체 경우의 수 중에 전체 분의 그 조건을 만족하는 특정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지. 이 부분에서 요게 이제 경우의 수 문제가 돼갖고 경우의 수 문제 중에서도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가 됐죠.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경우, 전체 경우 구하는 것도 어려워서 전체 경우의 수 구할 때 그걸 직접 구하기가 좀 귀찮았거든. 경우의 수 구하기 할 때 이렇게 해서 구했죠. 그 확률 분포의 특징, 모든 확률들의 합이 뭐다? 일이다라는 사실을 이용을 해서 어, 요 특징을 이용을 해서 전체 경우의 수도 구했고요. 그거 갖고 이제 평균, 평균 구하는 거 했는데 뭐 문제 질문은 아니지만 평균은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확률 변수랑 확률을 곱한 다음에 확률 분포표 작성을 먼저 하고요. 확률 변수 확률을 곱한 다음에 다 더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빈칸 채우기 문제였으니까 사실 선생님처럼 지금 이렇게 다 풀어볼 필요는 사실은 없고요. 빈칸만 채울 수 있으면 되기는 하죠. 근데 어떻게 흘러간 건지 문제를 파악하는 능력은 있어야 될 테니까 어, 그 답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파악을 해 보도록 하세요.